반드시 품질 보증이 있는 타정기를 구매해야 합니다. 이 타정기는 이십 년 이내에 어떤 품질 문제가 발생하더라도 전액 환불해드립니다. 이는 독일에서 판매량 십만 대를 돌파한 전기 타정기입니다. 가구 조립, 바닥 깔기, 벽 장식, 지붕 시공 등 어떤 작업에서도 이 전기 타정기가 손쉽게 해결해 드릴 수 있습니다. 최첨단 순수 동 무브러시 모터와 고효율 리튬 배터리 기술을 탑재하여 분당 삼천육백 개의 못을 반출할 수 있으며 전통적인 타정기보다 삼 점 칠 배의 효율을 자랑합니다. 오 초 만에 완전한 캐비닛 못질을 완료할 수 있습니다. 항공급 알루미늄 합금으로 되어 있어 무게가 일 점 이 킬로그램에 불과하며 한 손으로 연속 오천 개의 못을 발사할 수 있습니다. 전선에 방해받지 않고 언제 어디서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한 번 충전이 일 킬로와트아워 전력으로 가능하며 직경 삼십 센티미터의 나무 판자 백 개를 연속하여 박을 수 있고 동시에 세 명의 성인 남자의 무게를 견딜 수 있습니다. 우리는 이 전기 타정기의 제조업체로 현재 오십 퍼센트 할인 중이며 최저가는 이만 원부터 시작합니다. 오늘 주문하면 공구 세트를 증정합니다. 이십 년 이내에 어떤 품질 문제가 발생하더라도 전액 환불을 보장해드립니다.